안녕하세요. 충진회 대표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. 장미야, 많이 먹어라. 엄마도 좀 줘야 되겠네. 야, 일로 와. 응, 일로 일로와, 장미. 장미야, 어휴. 응. 아, 제가 이 그 장미 목련, 아, 아연이를 닮았다, 아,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백금입니다. 어, 백금이는 그 아산에서 어, 있던 개가 이제 김광림 국회의원 그 살던 곳으로 갔기 때문에 어, 이름을 아연이라고 졌다고 하는데요. 어, 그 아연이가 좀 보면은 어, 개가 예, 암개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아, 황실아, 저기, 아, 요런 이렇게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아, 암개의 어떤 어, 늑대를 좀 많이 닮았죠. 예, 그죠? 예, 갈기털이 있고 뭐 이제 털이 중장모로서 어, 그 암개의 어, 어떤 전형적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아, 이런 개에서 아주 좋은 이세가 나온다. 어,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아, 장미야, 옳지. 음, 이제 오늘 그 장미가 아, 이 차 예방접종을 했습니다. 오늘 육십 일 됐습니다. 아, 육십 일이 됐는데, 아, 우리 그 순수 토종진돗개를 귀한 줄 알고, 어, 한번, 어, 정말 사랑으로 품고, 예. 그, 어, 제가 사회복지를, 어, 전공하면서, 어, 그, 뭐, 사회복지 그 말 중에, 어, 요람에서 무덤까지란 얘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국민의, 어, 기본적인 그 어떤 삶의, 어, 욕구들을 충족시킬 수 있는 그, 어, 권리를 국가가, 아, 보장한다. 아, 그런 얘기인데요. 어, 이게 이제 장미를, 음, 데려가셔서 이렇게, 어, 끝까지 우리 이제 장미가, 어, 행복하게 살다가, 어, 사랑 듬뿍 받고, 예, 어, 땅에 그 묻히는 그 순간까지 아주 행복하게 잘 키워주실 분, 어, 그런 분께 제가 개를 드리고 싶습니다.
음. 어, 저희 그 충진에 그, 어, 제가 암개 그 열 마리를 가지고 있는데, 아, 우리 암개들은 아, 그 출산을, 무리한 출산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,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애들이 출산해서 이렇게 이제 자견들을 키우는 모습을 보면은 많이 안타깝고, 예, 좀 안타, 아, 좀 안쓰러울 때가 많습니다. 음, 우리 자견들이 가서는 뭐 새끼도 많이 출산 안 하고, 예, 가정견으로 아주 어, 행복을, 어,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 듬뿍 받고. 물론 새끼를 출산하는 게 나쁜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예. 출산해서 후대를 잇는 게 뭐 나쁜 거는 아닌데, 어, 뭐 상업적으로 이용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좋은 분께 이렇게 또 가서 사랑을 듬뿍 받고 그러면은, 아, 저도 보람이 있고, 어, 좀 사명감도 있고, 예, 행복감을 느낍니다. 음. 어, 사실 우리 그 진돗개가 흔한 개가 아닙니다. 아, 지금 우리나라, 아, 우리 순종 진돗개가 저희 씨가 마른 상태입니다. 예. 많이 혼혈화 됐고, 어, 그 순수한 순수성을 어, 거의 잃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우리 이제, 아, 그 맥을 어, 어, 지키는데 어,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. 어, 어, 환경이나 여건이 되시면은 어, 이런 순종을 어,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이 어, 뭐 일생일면견이라고 하는데, 어, 좋은 게 한번 키워보시면은 예, 여러분들이 어, 어, 노후에 행복한 어, 반려생활을 하실 수 있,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장미야, 일로 와봐. 아, 여러분들 오늘 어, 뭐 비가 오거나 하지는 않는데 좀 먹구름이 꼈고 날씨가 좀 흐린 편입니다. 어, 뭐, 아, 오늘 하여튼 그 매 순간 웃음 잃지 않으시고, 어, 건강 잘 챙기시고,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아, 따뜻하게 옷 챙겨 입으시고, 어, 중간중간 좀 따뜻한 차 한잔 하시면서 여유 있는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